덤벼라.
둥둥.
Set up 메카드.
저도 나는 이쪽에 이렇게 하고 싶어.
응. 그래.
날 뜨지 마라, 슈마! 크니몰 고!
뭔가 대사가 이상한 것 같아.
뚜뚜 뚜뚜.
날뛰지 마라 슈마는 슈마한테는 칭찬이 아니야.
오,
난 타나토스다.
난 슈마다.
내가 먼저 공격해주지. 너 뽕, 방법 뽑은 거잖아.
엔테요 미니네.
터닝 메카드.
말고.
으아, 내 팔이 날라갔다. 나는 타나토스. 요번에도 캉시 거다. Confusion time. 평평평평평 빠바바방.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붙여야 되는데.
음, 빨리 해. 너는 네가 하면 되지.
대지분노 아, 둥둥둥둥 둥 둥둥둥둥.
와. 우와.
바이오 세고 둥둥둥 하바바바바바 바바바.
우와, 우와, 아, 왜, 으. 연속으로 두 번 공격하다니. 나도 공격하겠다. 이번에는 나는 이 카드를 뽑겠어. 또 똑같이 대지의 분노다. 대지의 분노! 프린스콩 거야. 부앙 꽈꽈꽈꽈꽈꽈꽝.
아, 베놈 스프레인. 뭐야 간 거야? 뭐야 간 거예요?
그거는 서먼 배트.
서먼 배 서먼 배트. 저는 배.
또 공격해야지. 그럼 너는.
다 붙어야 돼. 그렇다면 다시
다 붙었다.
마지막이다. 윤상이 마지막 공격이야.
베놈 스프레인
라스트 어빌리티 써야지. 아, 파이널 어빌리티 써야지. 아, 윤상이한테? 그래. 다음. 공격을 해라.
되면 그런데요, 아빠 소니 펀치가 없어서 아까워요.
음. 소닉 펀치가 뭔데?
소니 펀치? 재빠른 펀치.
응?
재빠른 펀치.
그 카드가 우리가 원래 있어?
네.
근데 잊어버렸어?
네.
어디서?
이쪽에서. 이쪽 방에서.
아, 집에서? 어쩔 수가 없어. 잊어버렸는데 어떻게.
그런데 이거 무슨 카드예요? 카드.
여기에 있을 순 없어? 여기 있는 거 다 찾아봤어?
네.
뭐? 소닉 펀치?
응, 네. 소닉 펀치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 소닉 펀치 엄마, 엄마가, 어, 교회에 갈 때, 어, 그거, 그거, 어, 그 가방에 넣나.
음.